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서울 서초구 서초동에서 보내주신 재규어 미싱의 모델이 415, 415라는 재봉틀이 되겠습니다. 이 기계 이제 수리하는데 굉장히 이제 그 시간이 많이 소요된 기계인데요. 이 기계는 이제 이렇게 커버를 열어서 보면 아예 기계 전체가 이제 꿈쩍도 하지 않았고, 모든 부분에서 수습이 다 있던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택배를 받다 보니까 스티커를 딱딱 정확하게 붙여야 돼요. 그래서 이 기계 <laughs> 지금은 이제 폴리를 돌리면 움직이는데 기계를 이제 이사하다가 충격을 받으셨어요. 네, 충격을 받아서 이 폴리가 푸시를 이제 뒤 안쪽으로 확 밀려 들어가면서 셔틀 레이스 머디 샤프트 기어라 그러죠. 이 기어 전체가 밀려 들어갔다고 이렇게. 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 폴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사를 하거나 이동을 하거나 할 적에는 이 폴리 부분에 이런 옷감을 대주나 이런 이제 스티로폼을 대서 충격에 받치질 않게 해줘야 돼요. 이래가지고 이거 잡는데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이게 몇 시간 걸렸어요. 근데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풀리가 들어가고 밀려 들어간 걸 다 모두 빼내는데 하나하나 체크하고, 재규어 재봉틀이라는 게 국내에 많이 팔린 재봉기가 아니기 때문에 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천만 다행인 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을 빼가지고 페달을 밟았을 때 부드럽게 회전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렇죠? 이러면 수리가 잘 된 겁니다. 천천히 하나씩 조립을 해서 고객님들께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리가 어려울 것 같았던 기계가 수리가 되게 되면은 일종의 그걸 뭐라 하면 희열을 느낍니다. 그렇죠? 저도 그 기분에 이렇게 밤늦도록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죠? 이게 이거 수리를 포기해야 되나, 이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이 시간을 이렇게 많이 걸리는 동안에 다른 기계를 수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막 별난 생각이 다 들어요. 저도 사람인지라. 돈 그렇잖아요. 예. 이 금전적인 그런 부분도 있겠죠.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풀어서, 왜냐면 이 기계의 설계 도면이 저한테 없지 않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렇죠? 없으므로 이게 하나의 숙제죠. 이분도 을지로 쪽에 미싱가게 점포 쪽에 세 군데를 이 기계를 가지고 다니셨다 그래요. 수리를 해보시려고. 근데 이제 가는 데마다 막 버리라 그러고 이런 얘기를 하셨다 그러는데, 유튜브 미싱 박사한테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마지막으로 보내서, 수리가 안 되면은 포기하려고 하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네요. 저도 뭐 이거 자신이 없더라고요. 이거 왜냐면 재규어 415라는 기계는 저도 접해보지 못했던 기계입니다. 이게 많이 국내에 판매되었던 기계도 아니고 부품이 국내에 또 많이 그렇게 있는, 이게 왜냐면 재봉틀이 샘플이 하나 있으면 모든 부분들이 다 그럴 거예요. 샘플이 있으면 그 샘플을 뜯어서 도면 삼아서 찾아서 이렇게 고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막 난데없이 들어오는 기계들은 참말로 수리하는데 굉장한 어려움이 따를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래도 이 기계가 회전을 하고 기어 바뀐 축 부분도 모두 무사히 회전이 되고 파손이 없었어요. 예, 파손이 이렇게 부러진 부분이 없어서 저도 무사히 기계 수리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천천히 해야 되겠습니다. 예, 이런 거는 쳐다보지 말고 일단은 영상을 마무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박음질을 하고 나중에 조립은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조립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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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마무리도 되지 않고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렇죠? 고쳐진 바람에 제가 흥분을 해서 바느질 패턴이 맞는지 모르겠네. 일단은 요거는 이제 실을 끼워서 이제 요걸 북토리라 그러죠. 예, 북토리에 북알맹이를 북토리에 끼웠죠. 이렇게 넣어주고, 그다음 윗실, 예, 요걸 이제 윗실 이 부분에 끼워주고, 하나, 둘, 셋, 실채기, 넷. 워낙 오래된 기계니까 자동 실 끼우기 장치는 없네요. 앞에서 뒤로 이렇게 실을 끼워주고, 제가 굉장히 문제가 있었지만은 그래도 요 기계가 회전하면서 램프에 불이 들어오면서 회전하면서, 예, 그래도 박음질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조립이 된 단계만 해도, 예, 굉장히 그 희열을 느낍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예, 여기는 뭐 제가 처음으로 접해보는 기계입니다. 사실은. 놓고 노르발 내림대가 뒤편에 있네요. 요건 지그재그에 놔주는 거고, 일단은 직선 바느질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직선 바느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뒤로 돌고 하나, 둘. 이 바느질 패턴 다이얼을 잘못 끼워도 전혀 박음질이 되지를 않겠습니다. 모든 부분들이 다 힘든 부분이에요. 기계 부분들은. 이게 좌측에 맞춰 있고, 예, 이게 후진, 그렇죠? 후진 버튼. 이게 이제 땀수인데, 땀수가 이쪽으로 놓으면 촘촘하게 나오고, 서서히 우측으로 돌릴수록 넓게 나오고, 이쪽에 지그재그 바느질 있죠. 누비는 바느질. 예, 보시는 것처럼 누빈 바느질, 그 다음에 세발뜨기 바느질, 오버록 스티치 바느질까지 이렇게 정상적으로 스티치가 나옵니다. 예, 서울 서초구 서초동으로 내일 아침에 발송되는 재규어 미싱, 대만산 재규어 미싱 모델 415라는 제품, 예, 전체적으로 수리를 마쳤습니다. 아이고, 이거 굉장히 애먹었던 기계인데, Made in China네요. 예, 중국산 제품이 되겠습니다. 예, 이제 수리를 마치고 영상을 찍었지만 이제 내일 아침에 발송할 때까지 이 기계를 다시 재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계를 그냥 박음질이 나온다고 수리에 성공한 게 아니죠. 하나씩 하나씩 조립을 해서 완벽하게, 그 다음에 깨끗하게 클리닝까지 마무리해서 내일 서울 서초구 서초동으로 보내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을 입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